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어, 오늘은 어떤 신발을 리뷰할까 하다가 저한테 어, 와디님 이거 좀 팔아주세요 하고 보내주신 신발이 있어요. 그거는 굉장히 귀한 신발이어서 제가 그분께 허락을 받고 이 신발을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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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 에어 베이퍼맥스. 그냥 베이퍼맥스냐? 아니에요. 네, The Ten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The Ten 버질 아블로 오프화이트. 네, 여기서 정리를 해볼게요. 오프화이트는 버질 아블로가 만든 브랜드예요. 그리고 오프화이트와 나이키가 콜라보해서 어, 열 개의 제품을 어, 디자인한 게 더 텐입니다. 그게 The Ten이고 그 중에서 열 개의 제품, 아홉 개밖에 안 나왔는데 열 개의 제품 중에서 베이퍼맥스가 있는 거죠. 그 제품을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는 이렇게 스우시라고 쓰여져 있고요. 지난번에 조던 박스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것과 비슷한 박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The Ten 나이키 에어 베이퍼맥스 에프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프케이가 뭐죠? 잘 모르겠어요. 사이즈는 이백칠십입니다. 그리고 Made in China고요. 뭐 스타일 넘버는 에이에이 삼팔삼일 공공일입니다. 네, 박스를 열어보면 어, 지금 신발을 좀 밖에 빼놔가지고 요렇게 일반 박스가 안쪽으로 되어 있어요. 인사이드 아웃이라고 하죠. 인사이드 아웃 되어 있고 요렇게 오프화이트 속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많이들 보셨죠? 집에 하나씩 또 있잖아요. 신발 외에 이렇게 세 개의 shoelace가 있습니다. 그리고 shoelace에는 이렇게 영어로 신발끈이라고 쓰여져 있는 게 특징이죠. 어, 한번 신발을 제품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그 제품입니다. 어, 여보세요? 너도 당첨 안 됐니? 어, 나도 안 됐어. 인스타그램을 도배했던 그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베이퍼맥스는 굉장한 센세이션을 일으키면서 등장을 했고요, 씬에. 그 중에 몇 개의 히트 작품들이 있는데 꼼데갸르송 베이퍼맥스, 그 다음에 어, 베이퍼맥스 오지가 먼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디비 맥스, 베이퍼맥스가 있고요. 좀 약하긴 하지만. 그리고 그 최고봉을 달리고 있는 게 바로 이 오프화이트 베이퍼맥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베이퍼맥스는 제가 지난번에도 신어봤지만 사이즈가 굉장히 타이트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 사이즈에서 반업 혹은 일업 정도는 하셔야 된다. 그리고 주변에 요즘 나이키 매장 가면은 뭐 여러 가지 컬러의 베이퍼맥스 하나씩 있을 테니까 신어보시고 구매를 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니트 재질이 잘 늘어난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래쪽은 좀 고무로 되어 있어서 조금 끼는 면이 없지 않아요. 그래서 발볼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신어보시는 게 가장 사이즈 책정에는 낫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백칠십오 조던을 보통 신는데 이 제품은 이백팔십오를 신어요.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이 니트 재질입니다. 끈을 한번 풀어볼까요? 이 안에 의미 없는 종이가 들어있고요. 이게 니트 재질입니다. 겨울에 이, 어, 신으시면 좀 곤란한 게, 제 손가락 보이세요? 네, 손가락 보이시죠? 이렇게 바람이 숭숭숭숭숭숭 들어가기 때문에 여름에 신으셔야 된다. 그래서 겨울에는 조금 뭐랄까 발이 시려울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 약간 짙은 부분 있죠? 요 앞코 부분, 그리고 요 옆에 부분, 그리고 이 밖에 부분, 요 부분은 뭐냐면 고무로 약간 입혀져 있어요. 이 부분이 없다면 이 신발 자체 모양이 무너져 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고무 재질들이 붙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요쪽은 약 짙은 회색 정이 들어가 있고 어퍼 부분은 이렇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끈을 묶을 수 있는 요 부분에는 세무 재질로 되어 있는 가죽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신발 끈을 묶는 실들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Made in China가 이렇게 종이탭으로 조악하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맞아야겠죠? 뜯어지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옛날에 이제 콜테스 그 오지처럼 이렇게 위에가 그냥 스폰지가 보이도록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나이키 스포츠웨어라고 되어 있고요. 음, 밑에는 Made in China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이 로고를 보면 전 옛날에 나이키에서 한창 만들었던 화이트 라벨이라는 그런 류의 제품들이 생각이 좀 나요. 어쨌든 그런, 어, 로고가 들어가 있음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우리가 끈에 이렇게 케이블 타이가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도 혹시나, 근데 아마 없을 것 같긴 해요. 누가 이걸 사는데 이 케이블 타이를 모르겠어요. 아시겠죠? 혹시나 이거를 떼고 신으신 분들은 운동하시고 헬스장에서 이걸 신으신 분이 있으시죠? 네, 있겠죠, 누군가는. 하지만 이건 패션화로 보통 신으시기 때문에 요 탭은 보통 그냥 놔둡니다. 플라스틱이고 불편하고, 예? 오줌 묻고 막 이래도 그냥 <laughs> 죄송해요, 불쾌한 얘기를 해서. 이거는 그냥 달고 다니는 게 멋있다. 네, 그런 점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오프화이트 씨오, 어, Cooperating 나이키 씨 이천십칠 zip tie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zip tie를 이렇게 굉장히 세심하게 만들었네요. 이게 오프화이트의 어떻게 보면은 상징이죠. 상징. 이 zip tie가 없으면 오프화이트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끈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요 납작한 끈이고 여기에 shoelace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요쪽에는 swoosh 마크가 이렇게 되게 투박하게 바느질이 되어 있습니다. 투박하게 바느질이 되어 있고 요 끝에는 뭔지 모를 이 상징, 이 오렌지 색깔, 형광 오렌지 색깔 이 탭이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버질 아블로가 이 쌍따옴표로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어요. 네, 쌍따옴표, 뭐에다가만 쌍따옴표 하면은 그냥 돈이 막 쌍따옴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쌍따옴표 에어, 쌍따옴표 닫고. 네, 꼭 닫아줘야 돼요, 여러분. 닫지 않으면 가짜입니다. 혹은 작은 따옴표 안 돼요. 큰 따옴표. 네. 이쪽 보실게요. 오프화이트 티엠 for Nike, Nike Air VaporMax, Beaverton, Oregon, 유에스에이, C 이천십칠. 이게 굉장히 약간 페인트가 번진 것 같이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베이퍼맥스라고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힐 컵은 당길 수 있는, 네, 그렇게 있습니다. 플라이니트 재질답게 요 위에는 양말처럼 이렇게 신을 수 있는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 인솔 한번 볼게요. 오, 인솔에 이렇게 사이즈 탭이 붙어 있습니다. 인솔에 사이즈 탭이 붙어 있고 여기에는 오프화이트의 로고와 네, The Ten이라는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있는 바느질은 꽤 섬세하게 되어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꽤 섬세하게 되어 있는 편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이즈 나인이라고 여기 이렇게 도장이 도살장에 돼지에게 박혀 있는 것처럼 박혀 있고요. 여기도 까끌까끌한 요 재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전체적으로 뭐랄까 이 신발을 볼 때마다, 그러니까 오프화이트 시리즈를 볼 때마다 와, 신경을 되게 많이 썼구나 라는 생각은 확실하게 들어요. 그리고 여기 혓바닥에 구멍이 뚫려 있는 알 수 없는 목적의 구멍이죠. 알 수 없는 목적. 예, 그냥 나 귀한 몸이야 라고 이야기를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swoosh가 없다는 점이 좀 특이할 만한 점이고요. 바깥쪽에는 swoosh가 투박하고 크게 하얀색으로 들어있다라는 점이 특이할 만한 점일 것 같습니다. 바로 어, outsole을 볼게요. 이게 바로 우리나라 기술의 집약체, 예, 베이퍼맥스죠. 베이퍼맥스. 지금 보시면은 나이키의 에어가 이렇게 바깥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데 이것이 터지지 않도록 끝에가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이 베이퍼맥스, 그리고 최고의 cushioning의 경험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 베이퍼맥스의 자랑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outsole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가품 보실 때 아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뭐 한 이 정도로 여기 여기 보시면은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 네, 한 이 정도로 어, 리뷰를 맞춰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가끔 가시다가 이제 뭐, 어, 저의 채널에 보시면은 뭐 착샷 좀 찍어주세요 뭐 이런 분들이 많은데, 착샷을 제가 지난번에 조던 일레븐 윈라이트 구십육를 했더니 좀 안 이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좀 고민입니다. 고민이고, 어쨌든 오늘은 재밌게 한번 우리 베이퍼맥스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The Ten. 어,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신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이 유행이랍니다. 조심하세요. 다음에 뵐게요.